역대하 25장 1절부터 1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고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멘. 요아스가 죽자 그의 아들 아마샤가 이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이 아마샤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clears throat> 참 애매모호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절 말씀 보십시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이 평가하는 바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신앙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였지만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 표현이 어떻습니까? 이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어땠습니까? 참 좋은 것으로 시작해서 좋지 않은 것으로 끝을 맺은 왕이었죠. <clears throat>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구명하셨는데 여호야다 제사장의 후광을 입고 왕이 되어 선정을 펼쳤으나 마지막은 비참하게 끝난 아버지 요아스였습니다. 그 아버지를 보았기 때문일까요? 이 아마샤도 왕이 되어서 그 아버지와 크게 다르지 아니한 오히려 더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성경이 평가를 합니다. 이거면 이거고 저거면 저겁니다. <clears throat> 차거나 뜨겁거나 그래야 되는데 갑자기 라오디게아 교회가 생각이 납니다. 미지근한 교회. 마실 수도 없고 삼킬 수도 없고 그래서 도로 뱉어버릴 만한 그와 같은 신앙인들. 자, 아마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않고 자기 계산대로 움직이는 사람이었구나. 그런데 갈팡질팡을 합니다. 5절 이하를 보십시오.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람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을 모았는데 30만 명입니다. 나름대로 좀 부족하다고 느꼈는지 6절 말씀 보세요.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 명을 고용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뭐 그렇게 크게 잘못된 부분일까 싶은데 7절 보세요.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책망을 합니다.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이 이스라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 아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은 지금 아마샤가 왕으로 있는 유다입니다. 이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 앞에 크게 패역한 짓을 하고 있는 악한 소굴이죠. 우리가 이미 앞서 봤습니다. 여호사밧 때 아합의 딸과 혼인을 시켰습니다. 나름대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습니다. 동맹을 맺고 연합군을 형성하면은 그 나라를 지키기가 훨씬 더 쉽지 않겠는가, 이런 계산들이 다 깔려 있죠. 그래서 서로 혼인으로 연결을 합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아합의 딸 아달랴가 남쪽 유다로 와서 여호람 왕부터 시작하여 왕들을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앞서 <clears throat> 아버지 요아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성전을 수리하고 재건하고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믿음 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거 어떡합니까? 자기를 후원하던 지금까지 서포트해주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들도 죽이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패역한 짓을 하다가 오히려 마지막에는 비참하게 암살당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는 더 계산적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군대를 함께 한다. 나름대로 꾀를 부리는 것 같고 <clears throat> 지혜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선을 넘어서는 겁니다. 아무리 궁해도 먹지 말아야 될 것이 있죠. 사람이라면은 먹어야 될 것이 있고 먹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아무리 굶주렸다고 해서 개, 돼지처럼 아무거나 주워 먹을 수는 없죠. 모든 면에 있어서는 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부모와 자녀도 마찬가지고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친구관계도 마찬가지고 교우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어느 선 안에서는 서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선을 넘어서거나 아무튼 그 선을 넘어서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 관계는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선을 지킬 줄 알아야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아마샤의 문제는 무엇이냐? 나름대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clears throat> 용사들을 고용을 하였어요. 10만 명이나 고용을 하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고용한 용사들이 이스라엘 군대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남북으로 갈린 이후에 여로보암의 그 가르침을 따라서 우상들을 숭배하고, 그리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쪽 공주였던 아달랴로 인해서 말 그대로 3대가 피해를 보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그 이스라엘 군대를 돈을 주고 고용을 했다. 책망을 했다는 겁니다. 첫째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계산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계산을 해야 되겠죠. 이 계산이라고 하는 것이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분별을 하고 상황을 판단하고 나름대로 해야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켜야 될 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전적으로 자기 편의 위주로 자기 필요할 때만 보면 헌신이 없습니다. 근데 자기 필요할 때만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기 필요할 때만. 자기 필요할 때는 울며 불며 매달리죠. 그러나 결국은 자기 필요할 때만. 그런 모습들은 모든 종교를 가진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바인데 우리 기독교는 다릅니다. 내게 불리하고 내게 어려움이 온다고 할지라도 지켜야 될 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어떻게 부부지간에 좋을 때만 같이 삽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오히려 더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신뢰와 믿음이 있는 관계여야 하지 않습니까? 모든 인간관계가 그렇죠. 그런데 자기 필요할 때만, 자기 마음에 들어야 될 때만, 그죠? 지금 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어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책망을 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앙의 관계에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모색을 해야 되겠지만 선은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선이 무엇인지는 오늘 우리가 이 아마샤의 모습을 통하여 깨달을 수가 있죠. 자, 아마샤는 어떻습니까? 9절을 보니까 아마샤가 그나마 이 사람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또 신앙은 있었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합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부동산 계약을 했습니다. 아, 저 집을 사야 되겠다 하고서 계약금을 냈는데 그걸 사면 안 돼요. 그럴 때 계약금을 포기해야 되죠. 딱 그 마음입니다. 이미 내가 100달란트 줬는데 어떡하죠? 하나님의 사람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자, 10절 보세요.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다. 그러니까 자기 무리에서 그 10만 명을 돈은 이미 지불했지만 우리는 필요가 없다, 돌아가라, 이런 손해를 감당했다는 겁니다.
그나마 이 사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교훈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내니까 어떻습니까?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다 되어 있습니다. 가라 그러니까 야, 이 계약금만 받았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전쟁하지 않고 목숨을 부지했으니까 좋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clears throat> 분연히 화가 나서 정말 그 노기를 띠고 돌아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전쟁을 해서 이기면은 전리품이 엄청납니다. 옛날에는 그 전쟁하면서 떡보다 떡고물에 더 관심이 있다고 고용된 군사들은 그 전리품에 많은 이익을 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길을 막아버렸으니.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자, 11절 보니까 아마샤가 비록 10만 명, 고용한 10만 명, 돈도 버리고 그 사람들이 떠났지만 자기 백성들을 거느리고 가서 전쟁을 하였습니다. 어떻습니까? 8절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말했어요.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피하게도 하시나이다. 사람을 믿지 마소서. 특히 저런 악한 사람들을 붙잡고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마소서. 차라리 선을 지키소서. 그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그 말을 듣고 보내고서 전쟁을 하였어요. 그랬더니만 소금 골짜기에서 10,000명을 죽이고 10,000명을 사로잡았다. 엄청난 대승을 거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마지막 13절 어떻게 끝났습니까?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자, 은 100달란트를 줬죠. 그래서 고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책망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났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전쟁하고 있는데 뒤에서 친 겁니다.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무엇을 깨닫습니까? 우리는 참 예수님 믿는 것을 자기 편의대로 쉽게 쉽게 <laughs> 믿는 것들을 봅니다. 할지 못할지 다 해놓고 나서 안 되고 불리하고 힘들면은 와서 회개라는 것을 합니다. 그리고 죄 용서 받았다고 해요. 제가 본 영화 중에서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아주 좀 오래됐죠? 아이를 납치해서 죽여놓고서 감옥에 가서 자기가 예수 믿고 아, 다 용서받았다. 그러면서 그 아이 엄마를 분노케 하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을 값싸게 가르치는 잘못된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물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미 씨를 뿌렸습니다. 아, 이 씨 잘못 뿌렸구나. 걷어들인다고 다 걷어지나요? 이미 물을 엎었습니다. 아, 다음 것부터 안 엎으면 되지. 예. 그러면 다음 것들은 안 엎으면 되지만 이미 엎은 물은 어떡합니까? 이것도 갑자기 확 그 컵에다 담깁니까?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부조리한 것이죠. 다윗이 온갖 죄를 지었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 무흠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의 회개를 보시고 다 없던 일로 하셨습니까? 우리는 성경 말씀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회개를 한다? 그것 때문에 죽을 수 있지만 죽이지는 아니하시는 거죠. 그러나 이미 뿌린 씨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은 엎질러진 겁니다. 그러면 회개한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 다음부터 안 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 더 크게, 그게 아닌 것이지 이미 내가 잘못했다고 할지라도, 자, 어저께까지 시험 본 거 공부 안 해서 엉망으로 봤습니다. 공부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러면 시험을 잘 볼 수가 없죠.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안 되겠구나. 낙제를 하겠구나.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학생이 열심히 공부해서 깨달았어요. 그러면 성적이 좋게 나오겠죠. 그렇다고 해서 앞서 본 이미 망가진 그 성적에 대해서까지 회복이 됩니까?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100달란트를 가지고 나름대로 생각해서 불신앙적인 그런 결정으로 얼마나 편의적이고 이기적이고 아주 자기중심적인 이런 신앙입니까? 그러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 깨달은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일까요? 뭐 그런 부분들도 있겠죠. 그 돈도 잃어버리게 되고, 근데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그 사람들이 자기의 이익에 대해서 반하는 그런 결정을 한 아마샤에게, 남쪽 유다에게 분을 품고 있다가 그 뒤를 쳐버렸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겁니까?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한 것은 이 자연의 섭리와 같다고 봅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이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믿고 나서 자기가 하는 뭔가 못된 행위들, 그런 삶들 그냥 무효화하고 없었던 걸로 해주세요.
세상에 그런 게 안 되니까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신 거죠. 그래서 대가를 치르게 하신 거죠. 그렇게 없었던 일로 돼버리면은 뭐 굳이 예수님을 보낼 필요 있습니까? 그냥 내 죄를 사하노라 하고 끝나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많은 종교인들이 자기 중심으로 자기 편한 대로 대가 치르지 않고 참 교활하고 교묘하게 빠져나가는 것들을 보며 그런 사람들이 무책임하게 떠들어대는 그런 말들 때문에 무책임하게 예수 믿고 무책임하게 교회 생활하고 무책임하게 인간관계 갖고 무책임하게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듣고 싶던 듣기에 불편하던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마샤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어떠합니까? 정직하게 행하기는 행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딱 자기의 그 가격대로 물건을 받을 수밖에 없죠. 10만 명을 고용을 하였습니다. 돈을 100달란트까지 지불했어요. 엄청난 돈입니다. 책망을 받자 실수했으니까 잘못했을 수 있죠. 다윗도 그랬으니까 되돌렸습니다. 그 많은 돈을 포기를 하고 믿음으로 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저질러진 그 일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승을 거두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뿌린 씨는 지금 뜨거운 맛을 보며 그대로 지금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아마샤를 통해서 마음의 새김의 하루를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어떤 걸 새겨야 될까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우리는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첫 단추부터 제대로 깰 수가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에게 임하는 복 있는 하루를 우리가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정직한 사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원래는 정직하다고 생각을 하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 점점 살면서 느끼죠. 경험하죠. 정직한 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데 얼마나 정직하느냐, 이게 또 더 중요하다고 오늘 성경의 말씀을 하죠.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정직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신앙의 그릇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담아낼 수 있는 오늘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마샤를 보면서 우리가 이와 같지 아니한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는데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실상 보니까 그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하시고 되돌려 주시는 것을 감사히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내가 엎질러 버린 물은, 이미 뿌려버린 그런 독초의 씨는 또 어찌할 수 없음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아마샤의 교훈을 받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정직하게 행하되 아마샤와 달리 온전한 마음으로 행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서 복된 하루, 온전하게 하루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가지되 박쥐처럼 가지지 않게 하시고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평가받지 않게 하시고 아마샤처럼 평가받게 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 앞에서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오나 선을 지키며 정직하다고 온전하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